목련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네. 와, 목련꽃이 푸른 하늘에 아주 하얀 목련꽃이 활짝 피어서 아직은 활짝은 아니지만 그래도 따뜻한 남쪽 방향은 아주 활짝 피었습니다. 와, 목련꽃 그늘 아래 <laughs> 벨테르 시를 읽고 싶은 그런 심정이네요. 와, 목련꽃 아주 저희 강원도 삼척 원덕 읍사무소 앞에 목련꽃이 아주 활짝 피었습니다. 꽃잎 하나 떨어지지 않고 아주 목련꽃이 푸른 하늘에 아주 멋있게 멋있게 아주 깨끗하게 피었습니다. 와, 목련꽃 해마다 피는 목련꽃이지만 또 올해 또 새로운 모습으로 또 목련꽃이 나타났네요. 네, 목련꽃. 한번 가까이 클로즈업 해볼까요? 네, 이랬습니다. 와, 새들이, 찌빠꾸리 새들이 막 날라와서 찍고 있네요. <laughs> 목련꽃. 둘이 다정하게 와가지고 둘이 막 찍고 있어요. 네. 목련나무. 너무 예쁘게 피었습니다. 목련꽃 그늘 아래. 너무 예쁜 목련꽃. 푸른 하늘에 하얀 목련꽃이 와, 정말 너무 예쁘네요. 여기는 남쪽 방향으로 있으니까 따뜻한 읍사무소 안자리에 있으니까 목련꽃이 이렇게 활짝 피었습니다. 와, 목련꽃. 와, 이제 여기가 아직 이렇게 봉우리가 있는 끝 모양은 이렇게 봉우리로 되어 있습니다. 다시 북쪽. <laughs> 와, 하늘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네, 이쪽 보실래요? 이렇게 봉우리들이 아직 맺혀 있는 것도 있습니다. 봉우리들이 끝 모양은 봉우리로 이렇게 맺혀 있고 남쪽으로 향한 방향은 아주 활짝 피었습니다. 네, 한 바퀴 삥 돌아서 목련나무. 활짝 해마다 피는 거를 제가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올해도 2002년도 <laughs> 3월 28일 목련나무. 아, 너무 이쁩니다. 깨끗한 목련나무를 한번 찍어 보았습니다. 목련나무. 너무 이쁜 목련나무입니다. 와, 이거 보세요. 목련나무 뿌리가 이렇게 있고요. 네, 하늘로 올라가면 이렇게 예쁜 파란하늘에 목련나무가 활짝 피었습니다. 와, 너무 예쁩니다. 목련나무.